자, 제가 제일 싫어하는 공포게임 눈이라는 게임이에요. 한번 시작해볼게요. 하, 사방이 좀 막혀있는데, 아, 제가 겁이 좀 많아요. 그래서 게임 리뷰도 공포 게임은 좀 안 좋아하는데, 아, 뭐지? 집중하겠습니다. 아, 이 공포게임 소리들이 지금 세 시가 넘었거든요, 새벽. 아, 이게 댓글 중에 공포게임 리뷰해달라고 하신 분이 계셔서 생각난 김에 하려고 지금 하는 중인데, 아, 시간대나 뭐나 다 봐서 너무 무섭네요. 아, 이거 뭐지? 아, 놀래라. 지도구, 이거. 오늘 더빙 없이 그냥 바로 진행할게요. 문이 두 개고 계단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. 아, 뭔가 나올 것 같아. 아, 이런 꼭 느낌은 꼭 맞는다니까. 도망쳐 뭐야? 어디 있는데? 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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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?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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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아씨, 갑자기. 어, 뭐 있어요? 뭐 있어요? 뭐 있어? 뭐? 어, 어 뭐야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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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어, 뭐, 뭐, 마우스가 안 움직. 어, 어, 뭐야? 이론을 사용하여 위치를 봐. 어, 마우스가 안 움직입니다. 어, 이게 뭐야, 뭐야. 아우, 씨.
아, 너무 하기 싫다. <laughs> 자, 끝까지 플레이 해보겠습니다. 이게 제일 쉬운 버전이거든요. 그러니까 뉴비라고 그래서 제일 쉬운 버전이에요. 아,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? 아, 바람 소리 뭐 어디 창문 열렸나? 이렇게 문 바람 소리가 이렇게 들리는지 모르겠네. 아, 막 머리 아픕니다 갑자기. 아, 뭐야 이 새끼는 또 뭐, 뭐. 아, 죽었어요. 뭐야, 가만히 있어. 어! 아, 아, 나 소리 너무 싫다. 씨. 아, 아, 보통 난이도에서요. 완전 최하급. 아, 아, 아까 그거 쉬웠는데 이상하네. 자, 이번에 진짜 제대로 쉬운 버전 했으니까 금방 끝내겠습니다. 뭐 이 밑에 이상도 없어요. 제가 뭐 좀 쉬워야 빨리 끝내고 리뷰하니까 제일 쉬운 걸로 했어요. 뭐, 뭐 공포게임 뭐 거기서 거기죠 뭐. 아, 나 문소리가 마음에 안 들어 이런 거. 아, 어, 발견했고.
아따 씨발. 아, 죄송합니다. <laughs> 갑자기 아, 갑자기 욕을 해서 <laughs> 죄송합니다. 아, 기가 막히네요. 타이밍이. 이게 헤드셋을 끼고 혼자 볼륨을 키고 하니까 하, 아, 죄송합니다. 자, 여기는 어디죠? 문을 열어서 자, 다 발견했습니다. 이제 입구만 찾으면 끝나요. 입구만 찾으면. 아, 아, 아우, 여기 나가면 있을 것 같아. 싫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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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깨 담 옵니다. 담 와. 아, 어깨 막 담이 와요. 아, 나가면 또 있는 거 아니겠죠? 여기 없네. 저기 어딘가 있는데 사진 있는 데 있네요. 저기 어디 가본 적도 없는 곳인데. 저기. 아, 결단을 내려야겠습니다. 아, 나가기가 싫어. 아, 분명히 저기 감이 있을 것 같은데. 아, 씨. 아, 지하에 있나봐요. 여긴 없어. 아, 이제 안 먹어지네. 아, 무슨 소리예요 이거. 저 눈을 먹으면, 어, 뭐야 뭐야, 어디 어디 어디, 어이, 앞에 있어요. 앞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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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. 아, 아,
아들, 이 시간에 뭐해?
아, 아, 엄마. 아, 아, 뭐야, 왜 갑자기 돌아와?
자, 마음을 다듬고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부모님하고 같이 살아요. 같이 사는데 좀 거리가 그래 좀 떨어져 있거든요, 방이. 근데 불이 늦게까지 켜있고 막 좀 막 끙끙거리니까 신음소리처럼 그런 소리 내니까 뭔 일인가 하고 오셨나봐요. 깨셨나봐. 아, 가면 또 있겠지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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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목에도 담아요. 아, 어이, 이, 아, 뒤로 안 가죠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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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아, 제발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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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에 들어가 볼까? 어? 어, 아, 이게 끝인가 보네요. 조금 뭐 그렇게 뭐 제일 쉬운 버전이라 그런지 몰라도 그렇게 어렵진 않았는데 그냥 조금 그냥 보편적인 공포 게임이었다, 뭐 그 정도 느껴집니다. 아, 리뷰 여기서 마칠게요. 안녕히요 모두.